안녕하세요, 금낙초입니다. 이번 경기는 제34회 유희왕 부산 프론티어컵 4강전 경기 보고 계시고요. 왼쪽에 이제 파이어월 매트를 쓰는 선수가 이제 신보성 선수 트릭스터를 굴리고 있고, 오른쪽에 이제 아르시엘 매트를 사용하는 선수가 핫상 선수 피안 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릭스터 대 피안의 매치업인데, 이 매치업은 사실 상성 같은 경우는 저는 제가 볼 때 서로 약간 반반 가져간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그런 매치업인 만큼 이제 어떤 덱이 성공을 가져가냐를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인데, 이렇게 트릭스터가 성공을 가져가게 된다면은 보통 트릭스터도 기본적으로 메인의 통고라든지 그런 경고 같은 카운터 함정을 많이는 쓰진 않지만 최소한의 매수는 사용하라는 편이라서, 이렇게 성공을 잡고 카운터 함정을 세트를 해가지고 상대의 이제 피안을 좀 확실하게 견제를 해준다면은 피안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까다로울 것이고, 반대로 이제 피안 쪽에서 후공을 가져간다 할지라도 상대가 카운터 함정이 없다든지 아니면은 트윈 트위스터로 마음을 확실하게 좀 견제를 해주면은 그것도 할만하거든요. 우선 이제 만주시카 지금 두 번째 효과에 증식이 있어서 두 장까지 드로우를 했고요. 하지만 이제 드로우를 많이 한 만큼 데미지 벌써 800 데미지 받고 시작을 해버려서 라이프는 8000 대 7200입니다. 그 다음에 세트 한 장까지 해주고 턴을 마쳤는데, 이렇게 되면은 세트 카드가 리인카네이션이죠. 하지만 우라라로 확실하게 좀 케어를 해준 모습이고, 이렇게 이제 상대 세트가 이제 카운터 함정이 없는 걸 안다면은 피안 유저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조금 마음은 좀 편할 거예요. 대신에 이제 그만큼 패트랩을 또 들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게 되기 때문에 또 긴장을 놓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특수소환 효과 이제 체인이 날아오지 않은 거라면은 증식이지까지는 없는 걸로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선은 지금 아리카노 특수소환까지 해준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은 반대로 신보성 선수가 증식이지로 두 장을 줬기 때문에 이 또 B티어 간의 게임에서는 사실 한 장 한 장 드로우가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피안이 많이 좀 1tier까지는 아니고 한 1.5tier까지로 보고 있어서 쉽게 보이지는 않는 덱이긴 하지만 또 만나면 어떤 덱이 오더라도 사실 까다로운 덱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 일반 소환에서 피안까지 꺼내죠.
제외 묘지로 갈린 거는 피안 몬스터가 많이 갈리긴 했지만 여기서 당장 효과를 쓸만한 건 크게 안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단테 효과로 코스트까지 했을 때 유령토끼를 선언을 해주죠. 이게 또 피안 같은 경우에 또 가장 큰 메리트 중 하나는 상대가 이 덱을 모른다면은 그대로 얻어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느 타이밍에 상대한테 패트랩을 던져야 되고 또 이 타이밍에 과연 이게 아픈지를 또 쉽게 예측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단테 효과의 유령토끼를 써가지고 아픈 상황이 있을 것이고 또 반대로 없는 상황도 있어서 이거는 그래서 저도 피안은 잘 모르기 때문에 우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또 피안 강력한 부분 중 하나가 이 토끼를 잘 안 아파서 또 좋은 부분도 있거든요. 우선은 지금 퍼파렐 패에서 특수화를 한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신보성 선수 같은 경우는 패에 이제 두 장이 남아있는데 한 장은 캔디나고요. 나머지 한 장이 어떤 카드일지는 지금까지 모르겠는데 지금 핫사운 선수도 패가 3장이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스칼라미온까지 특수소환을 해주죠. 그래서 이제 링크몹인 케루비니까지 꺼내주고 케루비니 효과로 덱에서 묻는 효과를 발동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최종적으로 묻은 게 하클스파 묻은 것 같죠. 그 다음에 이제 가토록으로 자개를 해서 묘지에 있는 피안을 가토록의 효과로 살려준 모습이고, 이렇게 되면 이제 두 마리를 다 처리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패 피안 몬스터가 하나라도 있다면은 베아트리체까지 나오기 때문에 신보성 선수가 쉽지는 않습니다. 상황이 지금. 그렇죠. 패에서 라비켄트인가요? 라비켄트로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몬스터 하나 버려주고 베아트리체까지 꺼냈는데 결국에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세트까지 두 장을 했고, 물론 라이트 스테이지 효과로 하나 정도는 견제할 수 있긴 하지만 상황이 쉽지 않은 건 사실이고요. 여기서 코즈믹 사이클론을 먼저 발동해주네요. 그래서 이 체인에 무덤의 지명자가 날아왔고, 하지만 뭐 무덤의 지명자까지는 큰 피해는 아니긴 하거든요. 여기서 라이트 스테이지로 찍었을 때 체인은 피안 쪽에서 선언을 없다고 콜이 왔고, 그럼 이제 캔디나 일반 소환을 해가지고 서치를 하겠죠. 이러면은 묘지에 이미 뭐 만주시카가 한 장은 있기 때문에 릴리벨이 나올 수도 있고요. 선택지는 여러 가지긴 한데 이 또 트릭스의 어려운 부분 중 하나는 저걸 또 보통 이제 다 돌파를 해서 뚫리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직접 공격과 이제 번 데미지로 킬을 내는 경우가 보통이거든요. 자, 여기서 신보성 선수 어떤 걸 서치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 서치하는 카드는 우선은 상대 필드에 이 베아트리체와 케루비니가 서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케루비니 같은 경우도 이제 링크 앞에 몬스터가 효과로도 파괴가 안 되면서 또 이 카드가 파괴될 때 이제 대신해서 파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릴리벨 가져오고 릴리벨 특수소환까지 해줍니다. 자, 여기서 조금 이지선다가 걸리는데 베아트리체의 소재가 하나는 있기 때문에 조금 신경이 쓰이는 건 사실이고요. 하지만 이제 엑스트라 덱을 한번 보죠. 우선은 케르비니도 그렇고 베아트리체도 그렇지만 우선 케르비니를 먼저 좀 처리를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엑스트라 덱을 먼저 좀 체크를 하고 있는 신보성 선수고, 자, 어떤 선택을 할지. 사실 여기서는 제가 볼 때는 우선 저 트릭스터 몬스터 두 장으로 케르비니를 둘 다 공격하는 방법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링크 소환을 했죠. 링크 소환 홀리 엔젤까지 꺼내줬고 신보성 선수.
소환시 없어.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베아트리체도 있기 때문에 상황 자체는 쉽지는 않지만, 지금 홀리 엔젤로 공격하고 여기서 이제 베아트리체 효과로 단테를 묘지로 보내주고 지금 처리까지 하겠죠.
내가 또 특색 내려준다.
퍼파렐로 그냥 홀리 엔젤을 제외해주네요.
단테 효과가
그 다음에 이제 단테 효과까지 지금 처리를 해준 모습이고,
특수 만다 특수 남죠.
묘지 있던 스칼라마리온까지 서치를 해줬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링카네이션으로 릴리벨까지 꺼내주면서 이제 케루비니를 잡아주는 데까지 성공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릴리벨 효과로 서치를 한번 하겠죠. 하지만 이 턴에 이제 지명자로 저 만주시카가 제외된 시점에서 조금 상황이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져와주는 게 좋죠. 가져와주고 이대로 턴 종료합니다. End phase 돌아온 다음에 링카네이션으로 찍었던 카드가 트윈 트위스터였네요. 그래서 이제 end phase 시 패에 있던 스칼라마리온까지 버려주고 필드까지 깨주면서 또 스칼라마리온 서치해주는 하상 선수의 좀 센스 있는 플레이가 돋보였습니다.
2000이야 그냥. 500씩 올리, 200씩 올리는 거야. 어. 링크 앞에 전투파괴 안 되는 거. 아니, 존나 세다.
자, 하지만 여기서 그렇죠. 투어 가이드 가져왔던 거 소환해서 서치까지 특수 일반 소환까지 해줬고, 그러면 나오는 카드가 어떤 카드가 나오려나요? 어쨌든 확실한 건 지금 상황에서 트릭스터 쪽에서도 이제 어드밴티지가 많이 소모가 됐기 때문에 피안과는 장기전을 가면 갈수록 게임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핫상 선수가 가토로그 꺼내줘가지고 지금 브레이크 소드까지 꺼내줬죠.
당연하지.
그래서 소재랑 제거하고 홀리 엔젤 처리해준 다음에 가토로그 효과로 피안 몬스터, 케루비니까지 하나 살려주네요.
쓸 수 있어. 발동을 할 수 있는
이렇게 되면은 점점 힘들어지죠. 트릭스터가 생각보다 저렇게 좀 고타점 있는 몬스터들을 치우는 게 한 번은 쉽지만 한 번 이제 막혔을 경우에 좀 쉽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케루비니 효과로 지금 묻은 카드가 그레바스니치 묻어준 다음에 스칼라마니온까지 나와줘서 지금 자개를 해서 터트린 모습이고, 그러면 이제 케루비니와 베레트리체에 마저 공격을 하겠죠. 이러면은 지금 점점 게임이 많이 힘들어지거든요. 피안 같은 경우는 어드밴티지가 계속해서 이렇게 매턴 지날 때마다 하나씩 늘어날 거고, 이런 상황에서 트릭스터가 역전하려면 희생양을 뽑는 수밖에 없는데, 그 정도의 파워카드가 아니면은, 혹은 갑자기 그라톤이 뜬금없이 나오면은 그건 그건대로 또 좀 괜찮을 수도 있고요. 이러면은 지금 이제 아까 릴리벨로 가져왔던 만주시카 일반 소환 해가지고 지금 케루비니 공격한 모습이고, 어차피 베아트리체 소재는 없기 때문에 케루비니는 거의 죽을 것 같죠. 아니면 지금 자기 효과로 자신 필드 카드 한 장 대신해서 묘지로 보낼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이제 케루비니가 죽어있는 모습이고, 세트 카드가 굉장히 좀 중요한 카드인 것 같아요.
이게 왜 있는데 이게?
자, 이렇게 되면은
니 라이프 몇이야?
지금 그레바스니치 소환을 해주고 터트렸습니다. 일반 소환까지 써줘가지고. 그러면은 또 여기서 그레바스니치 효과로 덱에서 특수 소환할 피안 몬스터는 이번에 스칼라마리온을 또 특수 소환해가지고 자기를 해줬네요. 자, 계속해서 덱을 좀 덤핑을 하고 있고 베아트리체 공격 들어가죠. 지금 트릭스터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전에 그 지명자 때문에 캔디나로 순환하는 게 끊겨서 더 이상 몬스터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end phase 시 서치까지 해주는 모습이고 스칼라마리온으로. 여기서 캔디나를 뽑았네요. 하지만 캔디나 효과에 유령토끼를 과감하게 써주는 핫상 선수의 판단이고, 지금 여기서 유령토끼의 신의 통고를 발동했습니다. 어차피 지금 이번에 한번 끊겨버리면은 지금 몬스터가 많이 밀리기 때문에 그냥 확실하게 캔디나를 좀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고, 거기 이제 라이트 스테이지로 세트까지 견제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라이트 스테이지 발동하고 되게 트릭스터 몬스터가 만주시카 한 장 남아있네요. 하지만 지금 이제 트릭스터 쪽에서도 자원을 많이 소모했기 때문에 상황이 아직 좀 여유로운 건 아닙니다. 베아트리체 여전히 강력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 스테이지 효과에 핫상 선수는 체인이 딱히 없다는 제스처를 해줬고, end phase 시 지명자가 한 번 더 세트가 돼 있었네요. 그러면 지명자로 제외할 카드는 하지만 지명자의 그렇죠, 만주시카까지 체인을 해줘서 캔디나를 한번 회수를 하는데 성공을 했고, 그럼 이제 그대로 베아트리체 공격하겠죠. 자, 원드로 전에서 이렇게 되면은 또 아까랑은 좀 반대되게 트릭스터가 좀 상황이 많이 좀 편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이 라이트 스테이지로 세트 마음을 계속 견제를 하면서 어드밴티지를 벌리면은 충분히 지금 상황 트릭스터가 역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거의 본 거로는 만주시카가 거의 다 나와졌고, 리인카네이션과 릴리벨도 없는 시점에서 저거를 밀어버리는 것 자체가 이 신보선 선수 입장에서는 쉽진 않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 스테이지로 보낸 거는 칭명이었는데 라이프를 의식을 해서 칭명은 굳이 발동을 안 한 모습으로 보이고, 여기서 핫상 선수가 지금 리비오코 반전 소환을 했죠. 그래서 리비오코 효과로 패스 피안몬서를 무효로 한 채 특수소환하면서 1세트는 핫상 선수가 가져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2세트 시작 바로 하게 됐고요. 아무래도 성공은 다시 한번 더 트릭스터가 가져갈 확률이 높겠죠. 성공을 잡고 이제 카운터 함정을 초반에만 빠르게 세트를 해준다면은 트릭스터도 충분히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라이트 스테이지 무난하게 발동을 해서 좀 순조로운 출발을 해주고 있고요. 여기서 만주시카를 가져왔다는 건 패에 캔디나가 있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제 캔디나 효과로 유령토끼를 케어해주는 플레이를 보여줬고, 만주시카를 그냥 두 장을 가져오네요.
또 쌍주시카가 씨발.
자, 그러면은 이번에도 1세트와 마찬가지로 지금 반복을 하고 있죠. 똑같이 만주시카 두 장을 가져온 걸 보고 마지막에 증식의지를 발동한 핫상 선수고, 이렇게 되면 또 두 장을 들어가긴 하지만 800 데미지 또 받으면서 시작을 하고, 여기에 이제 1세트와는 다르게 세트 카드가 두 장까지 깔려 있거든요. 이러면은 1세트와는 조금 다른 양상이 보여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트윈 트위스터로 세트 카드 두 장을 확실하게 견제해주겠죠.
야, 이 죽는다 파.
이렇게 되면은 충분히, 지금 희생양이랑 신의 통고, 신의 경고 날라갔는데, 이거는 사실 희생양 같은 경우는 세트를 안 하는 방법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과감하게 세트를 하는 판단도 나쁘지 않죠.
뭐야.
보통 이제 만주시카가 웬만하면 처리가 될 거기 때문에 인데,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핫상 선수 지금 특수소환하는 효과를, 여기에 증식의지가 있었네요. 캔디나까지 버려줬고,
오 씨발. 오케이 뽑았노 미친놈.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증지 맞고 바로 턴을 엔드 했거든요. 하지만 이제 여기서 또 그레바스니치 때문에 트릭스터가 저 피안 몬스터의 그 수비력 2000 라인업을 미는 건 사실 쉽지가 않아서 고민이 많이 되죠, 보승 선수. 여기까지는 순조롭습니다. 여기까지 저도 트릭스터 입장에서 굉장히 순조롭고, 지금 만주시카 데미지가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핫상 선수 입장에서도 부담이 좀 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캔디나 소환하고, 유령토끼를 써주네요. 여기서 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핫상 선수 2세트에서 보통 트릭스터를 상대로 유령토끼를 빼는 경우가 종종 있긴 하지만, 아까 1세트 때 타큐톤복을 봤기 때문에 이제 지금 갑자기 이제 데미지 스텝에 우라라가 나올 뻔한 모습이 나왔지만 우라라는 데미지 스텝에 발동이 안 되죠. 그 다음에 핫상 선수는 지금 가토로그 공격 표시로 꺼내줬고,
오케이, 패 둘 다 알고 있고. 캔디나 오라라.
이렇게 되면은 서로 그래도 기분이 나쁘진 않거든요.
아, 나사가 지금? 근데 그 수익률 지릴 건가?
자, 여기서 마저 공격을 할 것 같진 않고 그대로 보성 선수도 턴을 마쳤습니다. 그럼 이제 핫상 선수의 턴 다시 왔고,
2만 원에 200장 구했으면 이제 지금 그냥
자, 여기서 트윈 트위스트 스타트까지 좋았지만 상대도 증식 위주로 맞받아치는 바람에 한 턴을 쉬긴 했는데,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가 또 중요하거든요.
한 1,000장 구했으면 그때
이번 턴을 이제 보성 선수를 잘 넘길 수가 있어야 될 거고, 핫상 선수는 이번 턴에 어떻게 베아트리체까지 연기를 해가지고 저 만주시카 두 장 확실하게 좀 잡아주는 플레이가 필요하겠죠.
2만 원 100원 돈 안 가지는 카드였는데
자, 묘지를 한번 체크하고 있고, 회를 한번 보면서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 뭐 했다고 4천이네.
라이프가 이대로 계속 깎이기에는 사실 좀 부담스럽긴 한 사실이라서 신중하게 플레이해야 됩니다. 트릭스터를 상대로는. 언제 또 이 라이프가 번으로 인해서 끝나는 걸 또 예측하기 쉽지가 않거든요.
왜 아직도 나?
자, 여기서 일반 소환까지 해줬네요. 스칼라마르미온. 이러면은
근데 그때 당시에 안 비쌌지.
링 아이시즈, 그렇죠. 단테를 뽑죠. 자, 단테 뽑아서 소재는 스칼라마리온까지 떼줬고, 여기서 이제 덱이 그레바스니치가 갈리죠. 이렇게 되면은 또 모릅니다.
아예
오라라 쓸래?
아니 뭐 블루약은
그 다음에 이제 그레바스니치로는 특수소환 몬스터가 지금 바르바라차 묻어줬죠.
여기 자유.
원래 소식가 뭐 로지스크?
지금 다시 고민하고 있는 건가요?
사는 사람 3만 원인데
여기서 그레바스니치 효과에 그냥 우라라를 발동해준 모습이고,
사는 사람은 3만 원밖에 안 사. 그럼 사는 사람 아예 없어.
그 다음에 이제 단테로 공격까지 합니다.
막 올리면
이렇게 어떻게든 이제 만주시카 두 장까지는 처리했기 때문에 지금 핫상 선수도 어드밴티지 최대한 다 써가면서 치우긴 했지만 이러면은 뭐 기분 나쁠 게 전혀 없거든요. 지금 상대 이 보성 선수도 손배가 한 장밖에 안 남았고, 저건 어차피 캔디나기 때문에 여기서 이 지금 베아트리체를 치우는 상황은 쉽진 않을 겁니다.
기억나. 근데 플레어 데뷔. 근데 나 그때 당시에 시험을 봤어. 근데 그대로
자, 일단 순조롭게 캔디나 일반 소환까지 해줬고, 이 상황에서 베아트리체를 좀 처리를 하려면 희생양 정도의 파워카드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릴리벨 서치하고 조금 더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겠죠, 보성 선수. 어차피 앞턴에서 좀 라이프를 깎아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도 충분히 할만합니다. 이게 또 트릭스터의 강점이거든요.
이 피안 같은 경우도 한턴 한턴 어드밴티지를 벌려서 그런 좀 지속적인 싸움에서 강력한 부분이 있다면은 트릭스터 역시 지속적인 딜로 맞받아치면은 서로 할만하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릴리벨 공격 선언 시 베아트리체 효과 썼고, 여기서 드로우가 우라라를 한 번 더 뽑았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베아트리체 효과는 무효가 됐고 지금 단테 효과로 서치까지 해주는 것까지 플레이를 했죠.
근데 그거 시키기
그러면 이제 릴리벨 직타가 들어가고 묘지에 이제 만주시카 가져오겠죠.
곱하기 2가
이러면 그렇죠. 여기서 만주시카로 릴리벨 올려주는 판단 굉장히 좋습니다. 어차피 더 이상 캔디나를 일반 소환하는 것보다는 릴리벨 일반 소환해서 만주시카를 계속해서 올려주는 플레이가 조금 더 딜을 더 넣기가 쉬운 편이기 때문에 이대로 turn end를 하죠. Turn end를 할지 지금 고민하고 있고 엑스트라 덱을 한번 보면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보성 선수.
그냥 계속 놨어요.
자, 지금 여기까지는 서로 충분히 할만합니다. 누가 그대로 turn end를 했고 여기서 또 만주시카 데미지 계속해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투어 가이드 나와가지고 한 번 더 지금 바르바라차 꺼내줬죠. 여기서 타점으로 좀 해결해 보려고 하는 핫상 선수의 플레이고, 핫상 선수 템포를 좀 올려야 됩니다. 확실히. 그래서 이제 전부 다 공격해서 지금 트릭스터 몬스터까지 처리를 해주고 이 다음에 전개를 한번 봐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추가 전개하지 않고 그냥 몬스터를 많이 전개를 해놓은 상태에서 세트까지 해놓고 턴을 맞췄고, 여기서 이제 보성 선수는 쉽지 않습니다. 세트 카드가 두 장이라서 이거 라이트 스테이지로 좀 저격을 잘 해야 될 것이고, 지금 패 확정적인 카드는 릴리벨 하나인데 나머지 하나가 과연 어떤 카드를 드로우했을지가 이 턴에 거의 좀 승부수가 많이 갈릴 텐데, 지금 신보성 선수도 고민을 좀 하고 있고, 저 몬스터를 많이 남겨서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라이트 스테이지로 왼쪽에 있는 세트 카드까지 지정을 해줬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플레이할 수 있는 거는 그래서 릴리벨 일반 소환하는 수밖에 없죠. 여기서 이제 그러면 직접 공격을 할 때, 그렇죠, 베아트리체 효과 나와줘야죠. 이렇게 되면 베아트리체로 퍼파를 묻어가지고 그냥 안전하게 제외를 해줬고, 이렇게 되면 또 가트로그 효과로 단테까지 살아났기 때문에 여기서 저 세트 카드가 뭔가 좀 반전시킬 수 있는 카드가 아니라면은 이번 판은 트릭스터 쪽에서도 많이 좀 힘든 상황이거든요. 아, 저게 세트 카드여야 할 텐데 그대로 차례를 마치네요. 그 다음에 이제 묘지로 보냈던 거는 기랑승부가 묘지로 갔고, 여기서 공격을 다 하면은
1700.
아, 이렇게 2세트까지 핫상 선수가 이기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